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너무 가까이 말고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
네, 요 정도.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쪽 보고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 저는 DNA 팀에 속해 있는 딜러 배석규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자리가 뭐 하는 자리인지 아세요?
퀴즈 풀고 상품 주신다고 해서.
네. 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충분합니다.
좀 어려운 것도 있어요. 쉬운 것도 있고.
뭐 어려우면 어렵게 마치겠습니다.
저 뭐 하는 사람인지 아세요?
네.
네.
방송하시고 이쁜 분.
사회생활을 누구한테, 여기 팀장 누구죠? 유튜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저를 구독과 좋아요가 눌러져 있는 분들만 참여하실 수 있어요.
네. 그쵸.
네.
네. 네, 제가 핸드폰 집 비밀번호가 좀 길어서.
네네, 하세요.
네.
5분 걸려도 되니까.
아, 너무 구독한 사람들이 많아서 이름이 뭘로 돼 있었더라.
네.
이름이
팀장 나와.
돼 있죠.
네. 아, 방금 누른 것 같은데 아니죠?
네. 아, 아니, 제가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꾹꾹 다 했습니다.
아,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홀덤 관련된 문제를 맞추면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있어요. 선물 목록은.
어.
1번 시드권 2장, 2번 시드권 1장, 3번 새틀라이트 참가권, 4번 굿즈들이에요.
네. 네. 음.
틀려도 선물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여기서 뭐가 제일 갖고 싶으세요?
저는 후드 집업.
자, 여기서 뽑아서 저에게 주시면 됩니다.
음. 남자는 핑크.
<laughs>
남자는 핑크지.
이거 죄송해요. 어제 나왔던 문제예요. 네.
남자는 노랑.
네. 자, 저는 문제를 딱 한 번만 말씀드릴 거예요.
네.
노트를 사용하시려면 하시고, 다음 보드에서 우승 핸드는 무엇일까요?
네.
보드는
8하트, 9하트, 킹하트, 8다이아, 잭하트. 1번 8스페이드 8클로버, 2번 에이스하트 2다이아, 3번 킹다이아 킹클로버, 4번 퀸하트 텐하트.
퀸 하트, 테너.
와, 여러분, 이게 뭘까요? 사인을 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작품명이 뭐죠? 고대 그리스어의 약간 이런 약자인가?
작품명은
이게 뭐죠?
자본주의에 나온 글자. 아, 알아보고 있습니다.
알아보시는 거죠?
정답.
네, 정답.
<laughs> 이거 뭐 되게 되게 떨린다. 킹파켓. 킹파켓이 보드에 맞아서 그 킹 타이틀로, 킹8 타이틀로 이깁니다.
아, 정답은 카메라 보시고
퀸텐 하트 수지. 아니야?
아니지, 1번이지.
그 보드가 그거잖아.
자, 1번, 아, 1번이래.
킹텐이잖아.
카메라 보시고 말씀해주세요.
정답은 킹 파켓.
킹파켓 3번?
킹 파켓.
3번?
3번 킹 파켓.
네. 땡! 딜러 교육 다시 시키세요.
4번 아니에요?
4번입니다.
지금 straight flush 아닌가요?
맞습니다.
네, 퀸텐 하트 수지.
아니, 그럴 거면 왜 적으신 거죠?
아우 씨.
이거 뭐라 적은 거야?
팔파켓 조용히 하시죠. <laughs>
이거 뭐라고 적은 거지 내가?
네.
그래, 팔포커인데 스트레이트 flush라고.
나 마지막 거.
팀이 어떻게 되시죠? 소속되어 있으신 팀이 어디죠?
야, 닥쳐.
<laughs>
막 어중이 떠중이로 여러 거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딱 요 정도네.
아이,
어제 얼굴이 많이 뜨거워지셨어요.
아, 예, 오늘 좀 습해가지고.
아, 네.
예. 자, 그럼 이제 문제 맞히면 되는 건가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네.
자, 반팔티 하나 드리겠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너무 이뻐요. 비가 많이 오네요.
감사합니다. 공부 많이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디 보셔야 되죠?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약간 긴장돼요.
뭐가 그렇게 즐겁죠?
<laughs> 민망해요.
<laughs>
<laughs>
일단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DNA 팀, 딜러 팀에 속하고 있는 딜러입니다.
이름 얘기해 주셔야죠.
그러니까요.
강민지예요.
민지님, DNA라는 딜러 팀이 있는데 어떻게 소속하게 되셨어요?
<laughs> 애초 처음에 만들기 전에 이제 우연히 팀장 오빠를 만나서 팀을 만든다 해서 바로 들어갔죠.
아, 팀장 오빠가 괜찮은 사람인가요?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 우리밖에 없잖아요, 여기.
네. <laughs> 네. <laughs> 맞을걸요?
성격이 어때요? 욕을 그렇게 하고 막 때린다던데, 팀원들을.
때리진 않고 욕은 해요. <laughs> 욕은 하는데 착해요. <laughs>
그 홀덤에 관련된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근데 참가 조건이 뭐였죠?
할 수 있을까요? 아, 구독이요. 제가 안 그래도 방금
돼 있죠? 저도 전직 딜러 출신인데.
돼 있죠.
한번 볼까요? 이거는 제가 확인하는 차 한번 보겠습니다.
손이 떨리네요.
왜요? 되어 있잖아요.
<laughs> 되어 있죠?
그죠?
아니, 저는 이름은 알아요. 저 아까 그 사람처럼 이름을 모르진 않아요.
아, 아까 그 사람이요?
<laughs> 아까 그 사람이요.
그 사람.
그 사람.
틀려가지고 얼굴 시뻘개진 사람.
<laughs> 티 하나 받아간 그 사람.
알겠습니다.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인생 한 방이지.
한 방이지. 썩는 거 맞죠? <laughs>
자, 뽑아주시죠.
여자는 블루죠.
알겠습니다. 자, 칠판 들어주시고요. j88pt 코리아가 지금 성황리에 진행이 되고 있죠. 여기서 PT는 무슨 스펠링의 줄임말일까요?
PT요? 너무 어려워요.
A few moments later.
T, T. 포커 토너먼트.
카메라 보시고
포커 토너먼트!
정답은?
<laughs> 포커 토너먼트.
땡! 안녕히 가세요. 자, 정답은 여러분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뭘까요?
뭐 어떤 분은 뭐 펍팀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장난 아닙니다.
아, <laughs> 포커? 영어를 못해요. <laughs>
투어, 투어.
투어.
포커투어입니다. 팀장님.
발음이 약간 입모양이 토너먼트였는데. <laughs>
아닐 거예요. 포커 투어입니다. 뭐 해외 APPT 이런 것도 다 포커 투어예요.
아, 투어.
WPT도 월드 포커 투어잖아.
아, 투어.
자, 아쉽게 틀리셨습니다.
세상에.
자, 선물 하나 주세요.
아, 전 흰색인가요? 저 흰색 좋아요.
네, 얼굴이 하얘니까 흰색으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부 많이 하세요.
그럴까요?
영어, 아니, 딜링은 다 잘하니까 영어 공부로 하세요.
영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고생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부탁드려요.
네, j88 팀프로 송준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문제를 낼 거예요.
네.
홀덤 지식에 관한 문제고 객관식은 3문제 연속 맞추면은 선물, 주관식은 하나.
네. 알겠습니다. 틀리면 어떻게 되죠?
그 쪽이죠, 개쪽. 네. <laughs> 근데 또 지금 홀덤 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지금 제가 2008년도부터 했으니까 약 한 13년 정도가 됐네요.
네, 그럼 틀리면 안 돼요, 이거는.
틀리면 편집해 주시는 걸로. <laughs> 저는 일단 봄 기운이 나는 노란색으로 가겠습니다.
봄기?
봄 기운.
봄기운.
봄 기운이 나는 노란색.
자, OX 문제.
막 지어내시는 거 아니죠?
아니, 저 그런 지식이 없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OX 문제.
네.
넛은 아니지만 넛에 버금가는 최고의 핸드를 일컫는 말은 니어 너트이다. OX.
완전 너트는 아닌데 버금가는
<laughs> 네.
넛은 아니지만 넛에 버금가는 최고의 near hand를 일컫는 말은 near nut이다. 정답은 X로 하겠습니다.
X.
네. 잠시만요. 바꿔도 됩니까?
아, 근데 뭐 자유롭게 하세요. 언제든 계속 들고 고민하세요.
정답은 O!
오?
O! 바꿨습니다. O로.
정답입니다. 약간 위험했어요?
왜 바꿨냐면 여러분 이게 제가 또 유학 생활을 또 오래 했지 않습니까? Near, 예? Near, 예, 가깝다는 뜻이죠.
네.
네, near nut. 그래서 제가 X에서 O로 바꿨습니다. 아, 이 발음이 안 좋네, 채연 씨가.
뭐라고요?
Near nut이라고, near, 죄송합니다. 네.
다시 한번 해주세요. 뭐라고?
<laughs> Near nut, near nut.
너랑 똑같잖아.
Near nut이라고 했잖아.
Near nut.
오케이. 자, 다음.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j88 팀프로 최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선물 목록이 있는데 어떤 게 받고 싶으세요?
네. 저야 1번이 제일 가성비가 좋지 않나?
<laughs> 이거는 별로다.
<laughs> 아, 이거는 있어요, 제가.
다 있어요?
모자 빼고는 있습니다.
여기서 뽑아주시죠. 그리고 저에게 주시면 됩니다. 노란색. 왜 노란색이에요?
그냥 뽑았어요. 딱 뭔가 눈에 딱 띄길래.
<laughs> 약간 저는 몰랐어요. 저는 몰랐어요, 이거.
오, 그래요?
해당 약자 APPT는 어느 명칭의 줄임말일까요?
네. 네. 아, 진짜.
APPT 대회 아시죠?
네네.
1번 아시아 퍼시픽 포커 투어, 2번 아시아 프리미엄 포커 투어, 3번 아시아 프로페셔널 포커 투어, 4번 아시아 패시브 포커 투어, 5번 아시아 프로 포커 투어.
음? 음? 네. 네네. 정답은 제가 생각할 때는 1번.
네. 1번?
네.
1번이 뭐였죠?
아시아 퍼시픽 아닌가요?
맞습니다.
<laughs> 네.
근데 팀프로님 좀 재밌게 해주세요.
아, 다행이네요.
지금 재밌어지고 있는 중이잖아요.
<laughs>
마지막 한 문제입니다.
네, 하늘 색깔.
하늘색.
네네.
봅시다. 게임을 이길 수 있도록 자신의 패를 향상시킬 수 있는 카드를 일컫는 말은 1번 equity, 2번 pot odds, 3번 outs, 4번 bicycle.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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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끝.
끝이에요?
네.
그럼 문제 한 번만 볼게요. 3번입니다.
3번 outs 맞아요?
아우츠. 네. 네.
바꿀 생각 없으시고요?
네.
정답. <laughs> 아, 여러분 너무 재미가 없나 봐요. 채여니즘 당황했어 지금. <laughs> 채여니즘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